브라더스키퍼는 우리 보육원을 퇴소한 보호종료 아동들에게 안정적인 일자리와 자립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식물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의 상처받은 마음들을 먼저 회복하고 그 식물을 저희 비즈니스 모델 삼아서 네, 사업을 하고 우리 친구들의 일자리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람을 살리고 자연을 살리는 브라더스키퍼의 김성민이라고 합니다. 성경에 보면 가인과 아벨이라는 네, 두 형제가 있어요. 그런데 가인이 아벨을 죽이거든요. 신께서 가인에게 이제 동생 아벨이 어디 있냐고 물어보세요. 그런데 가인이 하나님께 그렇게 반문을 합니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그런데 이게 영어 표현으로요, Am I my brother's keeper라고 표현이 돼 있어요. 저도 제가 보육원에서 함께 아이들과 함께 살아왔고, 그리고 지금 아이들이 얼마나 어렵게 살아가는지 제가 너무 잘 알고 있는데 가인처럼 아우를 외면하고 있는 제 모습이 발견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Am I my brother's keeper의 brother's keeper라는 그 이름을 따서 가인은 반문하는 단어로 썼다면 저는 맞습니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다 라는 고백하는 의미로 저희 회사 이름이 브라더스 키퍼가 되었습니다. 저희 사업의 시작은 환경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시작한 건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회복하고 안정적인 일자리를 주기 위해서 식물을 선택하게 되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람이 사랑을 받을 때보다요, 사랑을 줄 때에 정서적 회복력이 열 배나 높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식물은 우리가 관심과 사랑을 주지 않으면 금방 죽어버려요. 우리 친구들이 식물을 기르고 가꾸면서 사랑해 줄 수 있는 대상이 생겼고, 이 사랑해 주는 대상을 통해서 마음이 회복이 되고 정서가 회복이 되는 것을 경험을 했어요. 그리고 이 식물을 판매함으로써 우리 친구들의 안정적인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게 저희의 시작이었어요. 그런데 저희가 식물 사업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자연과 환경에 관심을 두게 됐고, 자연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 우리 또 아이들, 또 사람들을 함께 살리자라는 의미로 사람을 살리고 자연을 살린다라는 슬로건을 쓰면서 이 환경에 제가 더 집중하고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회적 기업을 선택한 이유는 이 사회적 기업은 취약계층을 의무적으로 고용을 해야 돼요. 우리 보호종료 청년들을 마음껏 고용할 수 있구나 라는 네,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이 브라더스키퍼라는 사회적 기업을 설립하게 된 네, 이유이기도 합니다. 사회적 기업을 준비할 때 많은 전문가들이 사실 저한테 실패할 거라고 얘기했어요. 지금은 전문가들과 함께 사업을 시작해도 망하는 시대인데 어떻게 보호종료 청년들과 함께 그 일을 시작하려고 하느냐, 다 망할 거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저는 사업 초기에 삼 년은 투자하는 기간이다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비전문가들을 전문가로 육성하는 기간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 마음을 먹고 저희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저희 동료들이 처음에 왔을 때는 하나의 자격증도 가지고 있지 않고 어떤 전문 지식도 가지고 있지 않고 저희 회사에 들어오지만 지금은요, 오히려 다른 회사에서요 탐낼 만한 직원들이 되었고 서로 막 스카우트해 가려고 하는 수준에까지 동료들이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모두가 전문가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네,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매일매일 뿌듯한 경험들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동료들이 지금 본인의 삶을 스스로 책임지고 있잖아요. 우리 친구들의 스스로의 삶을 어, 책임질 뿐만 아니라 사실 한 명의 친구가 지금 한 개의 보육원을 책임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의 자립에 이를 뿐만 아니라 자립을 해야 되는 보육원 아이들을 돌아보는 사람이 되었어요. 후배들에게 맛있는 것들을 대접해주고 후배들의 삶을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또 돕는 모습들을 통해서 아, 자신의 삶을 위해서가 아니라 동일한 경험을 한 후배들을 위한 삶을 사는 모습들을 보면 매일매일 너무 뿌듯하고 행복하죠. 또 보육원을 퇴소한 친구들이 일 년에 이천오백 명에서 삼천 명 정도가 되잖아요. 그런데 저희가 일 년에 한두 명 고용하는 걸로는 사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희 핵심 키워드가 확장성이에요. 어떻게 하면 이 사업들을 더 크게 확장해서 더 많은 친구들을 고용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저희 핵심 키워드인데, 지금까지는 저희가 벽면 녹화를 공사 형태로만 진행해 왔다면 저희가 지금 식물 가전을 어, 개발하고 있어요. 어, 이 제품은 우리 공기 중에 있는 미세먼지를 빨아들일 뿐만 아니라 포름알데히드, 벤젠, 이산화탄소를 산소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식물과 공기청정기가 결합한 식물 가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통해서 우리 보호종료 청년들의 정말 좋고 또 많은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게 저희가 향후 계획이기도 합니다.